울프팩, Discovered Attack!
빈틈이 보였어. 이대로 찌를게.
진아, 시야를 빌려줄게. 거기가 다음으로 찔러야 할 곳이야.
알았어. 아!
좋아. 계속해서 다음은 왼쪽.
보였어.
대단해요. 트레이너님이 방어를 하시는 동안 진아님이 적을 물리치고 계세요.
베로니카 덕분이야. 원래 저 둘은 최강의 콤비였지. 찔러야 할 곳을 베로니카가 미리 알려주면 진아 누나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곳을 찔렀어.
이거 적으로 만나지 않은 걸 다행으로 여겨야겠네요.
게다가 저걸로 끝난 게 아닌 것 같아. 마무리 타격은 가장 강한 공격력을 가진
알파 퀸 서지수!
방어면 방어, 공격이면 공격! 전부 완벽해요!
저게 진짜 팀워크라는 거로군.
아니, 엄밀히 이 얘기하면 지금의 Discovered Attack은 불완전해. 이유는 두 가지야. 하나는 공격수 중 하나인 내가 빠졌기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방어가 불안정해.
교관, 어떻게 된 거야? 한 번 쳐진 방벽이 자꾸만 허물어지잖아. 단순히 데미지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 리더한테 털어놔봐.
그래, 너한테까지는 감출 수 없겠지. 그날 위대한 의지에게 짓눌려 주저앉아버렸던 난 그 이후로 예전과 같은 캐슬링을 구사할 수 없었어. 이유는 아마도 공포 때문일 거다.
공포라고?
그래, 아마도 공포에 굴복한 내 무의식이 방벽으로 타인을 지키는 걸 꺼리는 거겠지. 타인보다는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무의식이 얼마 전에 한 번 다시 성공시키긴 했지만 역시 그건 우연이었던 모양이야. 미안하군, 서지수. 난
더 싸울 수 없다는 거야?
예전처럼은 말이다. 그래도 하다못해 적들의 숫자를 줄이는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하, 정말이지. 교관, 괜찮아. 싸울 수 없다면 무리해서 전장에 남을 필요는 없어.
뭐라고?
당신은 이미 인류를 위해 충분히 헌신했어. 차원 전쟁 때부터 지금까지 목숨을 걸고 적과 맞서 싸웠잖아? 만일 싸움에 지쳤다면 이제 은퇴하고 쉬어도 돼. 오히려 궁금한 걸, 그날 그 눈동자랑 마주했을 때 나는 당신의 절망한 얼굴을 봤어. 그래서 당신이 다시는 전장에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
차라리 그게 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했고. 하지만 그 뒤로도 당신은 전장에 나왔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싸움터에 서 있어. 어째서야, 교관? 그렇게 마음이 부서질 만큼 절망했으면서도 어째서 다시 전장에 돌아온 거지?
전장 말고는 내가 있을 곳이 없었기 때문이다. 전쟁이 끝나고 유니온은 미하일은 우리의 힘을 약화시키려고 했어. 그래서 우리를 떨어뜨려 놓고 각자의 행방을 알 수 없게 했지. 서재수 네 경우에는 가택연금이었지. 내 경우 미하일은 아예 내 목숨을 빼앗으려고 했다. 하지만 난 그런 부조리에 저항하지 않았어. 그럴 기력조차 잃어버렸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된 내 앞에 벌처스의 교섭인이 나타났다. 그리고 내게 두 가지 길을 제시했지. 하나는 다소 위험성이 높은 장비나 약품의 테스터가 되는 길. 다른 하나는 처리부대의 트레이너가 되는 길이었다. 전자는 내 강인한 육체를 평가한 거고, 후자는 내 교관으로서의 경험을 평가한 거였을 테지. 전자를 선택할 경우 사회적으로는 죽은 자로 처리되는 대신 안락하게 여생을 보낼 수 있게 해주겠다더군. 하지만 나는 그 길을 택할 수가 없었어. 내게는 안락의자에서 조용히 최후를 맞이할 자격 따윈 없으니까 난 트레이너가 되어 다시 전장으로 향하는 길을 택했다. 평생 그것 말고는 해온 일이 없는 내게 다른 선택지 따윈 없었어. 나는 다시 전장에 나가기로 했다. 그곳에서 개처럼 싸우다 개처럼 죽으려고 했어.
그래서? 정말로 그렇게 했어? 그 뒤로 이어진 싸움터에서 너는 개였어?
나는 그랬다. 확실히 개였어. 하지만 내게 맡겨진 아이들은 그렇지가 않았다. 그들은 새로운 세대의 늑대들이었어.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사이에 나도 옛날을 떠올려버렸다. 하지만 내 과거의 기억에는 영광만 있는 게 아니었어. 동료의 죽음이 있었고 위대한 의지의 눈동자가 있었다. 끝내 전우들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과 앞으로도 지키지 못할 거라는 절망감이 대원들이 성장하면 할수록 죄책감과 절망감은 커져갔다. 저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과 긍지도 결국 언젠가 위대한 의지 앞에 무력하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면.
분명히 말할게, 교관. 개는 그런 고민 따윈 하지 않아. 그런 걸 고민하는 건 늑대뿐이야. 그리고 당신은 결코 위대한 의지에 굴복한 게 아니야. 만일 그랬다면 아예 전장에 돌아오지도 않았을 테지. 당신은 자기가 소중한 사람들을 지킬 수 없게 됐다는 사실에 절망한 거야. 위대한 의지라는 강력한 힘을 마주하고 나서 말이지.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그래.
당신은 절망했어. 그리고 앞으로도 그 절망을 잊진 못하겠지. 하지만 아무리 절망해도 당신은 다시 전장에 나올 거야. 당신 말대로 그게 당신의 전부니까. 눈앞의 전장에서 지켜야 할 사람을 지키는 것. 그래, 그것만이 당신 클로저 강준성의 전부잖아?
<laughs> 네 말이 맞을지도 몰라. 하지만 나는 이제 더는 누구도 지킬 수가, 위대한 의지 앞에선 그 누구도 지킬 수 없단 말이다. 가장 소중한 사람들조차도
만일 정말로 어쩔 도리가 없는 거라면 그때는 그냥 받아들이고 끝나면 돼. 하지만 그런 맥 빠지는 결론을 내리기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보는 게 좋지 않겠어? 사실 그때 나도 내색은 안 했지만 꽤 절망했어. 하지만 그래도 다시 웃기로 한 건 아들 덕분이야. 지켜야 할 게 있다고 생각하니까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게 되더라고.
지켜야 할 것.
당신에게도 이젠 생기지 않았어? 당신이 지켜야 할 것들이.
떠오르는 얼굴들이 있군. 차원종인 주제에 사람의 마음을 가져버린 녀석. 몸의 대부분이 기계로 변한 주제에 사람보다 더 사람 같은 녀석. 틈만 나면 도망치려고 하는 녀석. 대원이면서 나보다 더 대장처럼 구는 녀석. 그리고 남의 말을 지지리도 안 듣는 그 녀석.
걔네들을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그 아이들을 어떻게 할 건데?
나는 지켜야 한다. 한때 내 동료들과 같은 긍지를 가진 그 아이들을 내가 지켜야만 해. 매몰차게 굴기도 했고 외면하려고 하기도 했다. 하지만 결국 그러지 못했어. 그런 건 그 아이들은 나의 새로운 늑대들이었단 말이다. 겨우 알겠군. 세상에는 신에게 버림받는 것보다 두려운 것이 있었어. 거스를 수 없는 운명보다도 끔찍한 게 있었다. 그건 쓰러져가는 늑대들을 보는 거다. 허!
트레이너. 눈이...
겨우 돌아왔구나. 말해봐. 너는 누구지? 네 이름이 트레이너일 리 없잖아.
그래. 내 진짜 이름은 강준성, 울프팩팀의 교관이자 클로저인 강준성이다.
준성이 형.
기다리게 했군. 미안해, 동생. 그래, 난 확실히 한번 절망했다. 그리고 지금도 이 마음 어딘가에 그 절망은 남아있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희가 무방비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걸 보고 있지만은 않겠다. 이 목숨 너희의 방패로 쓰겠다.
형이 돌아왔어. 그렇다면 나도 이러고 있을 수는 없겠군. 자, 그러면 누님, 모두들 나도 거들겠어. 다섯이 모여야 진짜 디스커버드 어택이니까. 예전과 같은 불꽃은 이제 없지만.
불꽃이 없어? 그럴 리가 없잖아. 이 자리에 있는 녀석들 중에 불꽃이 없어진 녀석 따윈 하나도 없다고.
그래, 그 말이 맞아. 불꽃이라면 아직 여기 있어. 이 가슴 속에. 예, 간다!
대단하군요. 이것이 전설의 울프팩.
반나나타. 한순간이지만 트레이너가 웃었다.
그딴 거 못 봤어. 내가 본 거라곤 겨우 싸울 마음이 생긴 늑대 녀석뿐이야.
너희들, 여긴 선배들한테 맡기도록 해. 산맥으로 향하는 길은 우리가 열어주겠어. 걱정 마. 너희의 제의도 조금만 데리고 있다가 돌려줄 테니까.
행운을 빌게, 모두들.
뒤를 볼 필요는 없어. 우린 강하니까.
절망을 용기로 이겨내라. 너희라면 할 수 있을 거다.
미혹은 사라진 것 같군, 트레이너. 그래, 그게 교관이 기억하던 당신의 얼굴이었어. 최종 작전을 시작하겠다. 무운을 빈다, 클로저 강준성.
그쪽도 무운을 빈다. 클로저 티나, 그리고 또 한 명의 티나. 지켜봐다오. 우리의 최종 작전을.